이 꽃은요, 큰꽃 으아리라고요. 클레마티스입니다. 풍성하게 꽃이 피었죠? 어, 덩굴식물이고요. 노지 활동을 잘한답니다. 한번 심어 놓으면은 이게 계속 이렇게 번식이 돼요. 그래서 손이 갈 일이 없고요. 또 담장에 어, 좀 지저분한 곳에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 가림막으로도 어, 꽃을 키우는데 재미있답니다. 또 씨앗이 떨어져서 어, 이 년이 지나면요, 어, 새싹이 올라와요. 얘는 어, 저기 뭐야 다년생 식물이지만 꽃이, 꽃씨가 떨어지면 음, 그 새싹이 날 때까지 이 년이 걸린답니다.